안녕하세요. 주식을 읽어주는 남자 주익남입니다. 어, 정말 고민 많이 했던 섹터인데요. 제약바이오 핵심 종목 분석들을 드디어 준비했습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본 영상은 칠월 이십오일 녹화본이니 참고 부탁드려요. 미국발 상승장이 시작되면서 유동성 랠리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한국 증시에도 장기적인 상승 사이클이 올지 오늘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가 크게 올라가면서 한국장에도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미국이 연말부터 금리 인하를 시작할 거라는 기대감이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 어젯밤 미국 증시가 신고가 랠리를 강력하게 보여주면서 급등했습니다. 한국 증시도 영향을 받으면서 많이 올라갈 걸로 기대되고 있어요. 어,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투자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현금 없이 모든 돈을 투자하거나 대출을 껴서 투자하는 위험한 방법은 조심해야 하지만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거라는 건 변함없을 것 같아요. 지금 시점에서 자동차 종목들이나 다른 섹터들도 움직임이 시작될 거라고 기대됩니다. 어, 자동차도 관세 우려가 해소되면서 현대차, 기아 같은 종목들이 기대되고요. 건설기계 관련 종목들도 움직임이 시작됐어요. 철강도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인프라와 자동차, 이런 경기 민감 업종은 앞으로도 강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제약바이오도 금리 인하를 기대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개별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에이비엘 바이오가 많이 급등해줬는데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독자적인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좋은 제약바이오 종목이라면 장기적으로 보면서 차근차근 담아나가는 전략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현대건설기계나 현대인프라코어도 기대감이 많이 모아지고 있는 기업들인데요. 바닥권에서 쭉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때 팔 걸 그랬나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결국 팔아야 될 때 파는 게 중요합니다. 아직 제대로 시작했다고 판단이 안 되는 기업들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걸 노려보는 게 좋다는 거예요. 아, 그런데 새로 오신 분들이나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런 양질의 정보를 더 자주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정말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진성 티이씨도 어제 말씀드렸는데 아직 안 늦었습니다. 오히려 돌파 매매나 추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자리가 더 좋다고 보거든요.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횡보를 해주다가 매물대 돌파까지 확인시켜주는 모습이에요. 어제는 윗꼬리를 달았다고 할 수 있는데 오늘은 그 위로 아예 정확하게 올라가서 안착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떨어져서 오늘 무너지지 않는다면 지금 매수 타점으로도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보입니다.
건설기계라고 하면 우량주들만 많이 보이는데 안정감 있게 하려면 우량주 하는 게 제일 좋고요. 두산 밥캣이나 현대건설기계, 현대인프라코어가 상징적인 기업들이잖아요. 중소형주로 넘어온다면 북미 시장 수혜를 기대해 볼 만한 건설기계들이 몇 가지 있죠. 두산 밥캣 같은 경우에는 밥캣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미국에서 굉장히 잘 나갑니다. 캐나다 쪽에서도 그렇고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잘 나가거든요. 진성 티이씨 같은 경우에는 중소형주인데 미국의 건설기계의 상징적인 기업 캐터필러의 수혜를 받는 대표 종목이죠. 중소형 기업이긴 하지만 미국 건설기계 대장주의 수혜를 받는 기업이다 보니까 같이 움직일 수 있을 만한 기업이라고 보여져요. 트럼프가 계속해서 일본한테도 투자 이끌어내죠. 남한한테도 압박하죠. 계속 인프라 사업을 하려고 하죠. 에너지 인프라 사업, 이런 것들이 다 건설기계나 인프라 수요를 끌어올리게 됩니다. 캐터필러 주가 같은 경우에도 연일 신고가예요. 계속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캐터필러 주가 상승에 맞춰서 내가 인프라 쪽으로 할 건데, 건설기계 찍을 건데 난 미국 주식 하는 사람이다. 그런 분들은 캐터필러 보시면 됩니다. 한국 주식 하시는 분들은 캐터필러 수혜를 기대한다면 진성 티이씨가 괜찮죠. 매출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에 조금 주춤했어요. 이때 오천사백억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사이클을 타는 업종이다 보니까 이때 이익이나 매출도 많이 찍혔고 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는 또 하방 사이클을 그리면서 매출도 쪼그라들고 영업이익도 쪼그라들고 순이익도 쭉쭉 줄었습니다. 올해부터 다시 turnaround가 되면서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사실 이익 자체가 줄어들다가 올라가는 시점이 바로 올해라는 거죠. 영업이익 사백칠십억, 순이익 삼백억, 삼백삼십억까지, 매출은 오천사백억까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잠깐 추가적으로 설명 들어가기 전에 혹시 아직 저희 텔레그램에 안 들어오신 분 있으시죠? 지금 들어오시면 이런 세력 분석 자료를 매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하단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가지는데 매수 매도 타이밍은 물론이고 장 시작 전 브리핑, 장 마감 후 정리까지 꼼꼼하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직접 고른 주익남 특별 추천 종목은 정말 놓치면 아까워요. 이걸 재무 차트로 보게 되면 좀 더 보기가 편한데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올라가고 있다가 고점 한번 찍어주고 주가가 먼저 고점을 찍죠. 그리고 한번 쫙 미끄러집니다. 그러면서 주가도 미끄러져요. 그러다가 다시 올라오죠. 영업이익도 그러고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미끄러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자리가 올해랑 내년이죠. 그러니까 주가도 슬슬 올라오는 거예요. 전고점 부근이나 그 언저리까지는 한 차례 올라올 수 있는 거고 피이알도 지금 쫙 저평가되면서 미끄러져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본 총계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평가의 이익 개선 올라가는 구조니까 당연히 사이클을 타는 건설기계 업종상 이번에 사이클을 타고 올라갈 만한 시점이라고 보입니다.
한번 고점 대비해서 주가가 쭉 빠졌다가 올라오는 자리니까 지금 매물대를 돌파하는 지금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 타점이라고 보고, 여기서 더 올라가기만 해도 제가 봤을 때는 매수하기 어려워요. 좀 부담되는 자리입니다. 매수할 거면 아래로 사든가 아니면 딱 지금 정도 타점이 적합하다고 봐요. 다른 우량주들은 살 수 있는 기회가 좀 더 있을 수 있다고 보는데 솔직히 이런 중소형 종목들은 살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다고 보진 않아요. 제가 이야기하는 섹터가 많기는 한데 그걸 다 사는 건 당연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 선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특히나 강조하는 기업들 있죠. 그런 우량주들, 상징적인 기업들 위주로 투자하게 되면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현대인프라코어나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는 합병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제만 하더라도 안 늦었다 했는데 또 급등했어요. 제가 봤을 때 이제는 좀 매수하기 애매한 자리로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괜찮다고는 보는데 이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썩 그렇게 제가 보기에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어제 자리에서 이제부터는 가진 자들의 영역으로 서서히 넘어간다고 생각이 들어요. 건설기계 종목들은 좀 애매해졌다. 너무 많이 급등하고 있어서. 근데 두산 밥캣 같은 경우에 아직 기회가 많이 남아있다고 봅니다. 두산 밥캣 같은 경우를 먼저 진성 티이씨랑 같이 보시는 거 괜찮다고 보고요. 전진건설 로봇도 괜찮은데 매물대 돌파가 한번 좀 나와줘야 된다고 봐요. 왜냐면 얘가 지금 저평가돼 있는 종목은 또 아니거든요. 열여덟 배 정도니까 부채 비율도 나쁘지 않고 마진율도 좋기는 한데 지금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또 올라가려면 제가 봤을 때 힘이 좀 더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는 저는 나쁘지 않는 종목이다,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건설기계 종목들 움직임 나오면 충분히 움직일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제가 지금 언급드리는 것들 있죠? 인프라, 그 안에서도 철강, 시멘트, 그 다음에 건설기계 이런 쪽으로 중점적으로 말씀드렸고, 특히 철강 강조했잖아요. 그 섹터들이랑 그 다음에 자동차, 그리고 제약바이오, 로봇, 마지막으로 반도체. 반도체는 솔직히 괜찮기는 한데 지금 막 엄청 우선순위로 둬야 된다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좀 무난하게 장기적으로 보기에 괜찮은 포트폴리오에 넣어놓기 그런 정도? 어차피 반도체는 우리나라 수출 효자 품목이기 때문에 언제나 반도체는 안고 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껴놓은 거예요. 앞으로 유동성이 돌면서 안 가던 애들이 점차적으로 계속 올라갈 거다 라는 관점에서는 저는 자동차나 철강, 그 다음에 시멘트나 건설기계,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로봇 이런 쪽으로 될 거라고 봅니다. 지금 제약바이오는 독자적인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플랫폼 삼 대장 제가 말씀드렸죠? 알테오젠이라든지 리카겜 이미 신고가 썼는데 이제는 에이비엘바이오도 신고가를 써버렸습니다.
이제 플랫폼 삼 대장은 모조리 다 신고가를 써버렸고요. 여길 제일 먼저 봐야 된다고 제가 강조드렸습니다. 유한양행 우량주들 보셔야 된다. 초보 투자자분들은 그냥 무난하게 하실 거라면 우량주를 보시라. 상징적인 기업들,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그 다음에 한미약품 이런 기업들, 무난하게 가는 기업들 있죠. 그 다음에 유한양행 이런 기업들 보시라 말씀드렸어요. 이런 기업들은 아마 금리 인하가 시작되고 제약바이오 랠리가 전체적으로 부흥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딱 그 제약바이오 올라가는 수준만큼 올라갈 만한 정직하게 수익을 노려볼 만한 제약바이오 내 섹터의 종목입니다. 지금 얘네가 모조리 다 신고가를 썼기 때문에 좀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은 에이프릴 바이오도 후속타로 볼만합니다. 얘도 플랫폼 기업 중에서 지금 이익도 괜찮게 나오는 기업이라 매출이 본격적으로 찍히기 시작했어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올해 조금 쪼그라들 걸로 기대는 되는데 내년 내후년까지 계속 성장세를 이어갈 걸로 기대되는 플랫폼 기업이라 에이프릴 바이오도 투자 메리트 있는 기업입니다. 플랫폼 기업으로서 평가받으면 또 얘도 신고가, 에이비엘 바이오까지 이제 올라간 마당에 다음 타자가 될 가능성이 꽤 있거든요. 에이프릴 바이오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눈여겨봐도 되는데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아무래도 알테오젠이나 리가켐, 에이비엘 바이오 대비해서는 비중을 많이 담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기업이라고 생각해요. 비중 조절을 좀 잘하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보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녹십자나 에이치케이노엔 이런 기업들 지금 아주 저는 기회라고 봅니다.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팜, 이 세 기업이 모두 어떤 기업들이냐? 모두 미국 진출한 기업들이에요. 예전에 한 게 아니라 미국 진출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이제 막 해나가는 단계의 기업들이었거든요. 근데 고점 대비해서 주가는 많이 빠져있지, 주가도 이제 고개를 들기 시작하지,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고개를 들기 시작하지, 괜찮은 기업들이었거든요. 지금 녹십자 같은 경우에도 미국의 알리글로가 진출하기 시작하면서 진짜 이번에 흥국증권에서도 리포트가 나왔는데 더 좋아질 일만 남았다, 이런 평가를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목표가 십구만 원을 제시했는데 글쎄요, 저는 이십만 원 위로는 당연히 봐야 되지 않나 생각하거든요. 흥국증권에서 목표가 십구만 원을 일단 일 차적으로 제시했더라고요. 전고점 부근 십구만 원은 저는 보수적으로 잡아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가격이라고 봅니다. 재무적으로 보더라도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 순이익, 지금 매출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죠. 작년부터 올해로 넘어오면서 영업이익도 원래 팔백억 나오던 기업인데 삼백억대로 쪼그라들었잖아요. 그러다가 올해부터 다시 칠백억대로 회복됩니다. 그리고 내년, 내후년이 진짜 중요한데 구백억, 천이백억대로 올라선다는 거예요.
순익도 잘 나올 때는 한 육백억대 나왔는데 올해부터 흑자 전환하면서 사백오십억, 내년 내후년으로 가면서 내년에 오백억, 내후년엔 팔백칠십억이 기대됩니다. 이십일 년도에 천이백억 나오지 않았냐? 이건 일회성 그 이익이 좀 반영된 거라 영업이익보다 크게 나오는 순이익은 지속적인 이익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일회성이라고 보셔야 해요. 이런 점을 고려해보면 역대급 순이익이 기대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들을 살펴본다고 했을 때 마진율이 증가하고 있는지도 봐야 하는데 영업이익률 자체가 삼에서 사 퍼센트 나오던 기업이에요. 잘 나와봤자. 작년, 재작년에 영업이익률이 진짜 안 좋아서 막 이 퍼센트, 일 퍼센트도 나오고 이랬는데 올해는 사 퍼센트 근처까지도 갔고 내년에 사 점 칠 퍼센트, 내후년에는 거의 육 퍼센트를 낸다고 봅니다. 영업이익률이 육 퍼센트가 나온 지가 거의 안 되거든요. 이천십칠 년 그 이전으로 이천십일 년 이렇게 가야 돼요. 막 십 년, 십오 년 전으로 돌아가야 막 두 자릿수 나오고 그랬습니다. 이제 마진율 자체가 그래도 준수하게 찍히는 방향으로 회복 국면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녹십자가 다시 한번 또 전성기를 노려볼 수 있을 만한 시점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정말 오랜만에 영업이익 일천억대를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시점이 왔기 때문에 녹십자 과거 이력을 보게 되면 영업이익이 일천억대가 나온 적이 이천구 년, 이천십 년, 한 십오 년 전입니다. 십오 년, 십육 년 전에 달성했던 이때 영업이익률이 거의 이십 퍼센트가 나왔네요. 어, 상당했을 텐데 그때 시절 한 십오 년, 십육 년 전 수준의 영업이익을 드디어 또 갱신한다. 한 십육 년 전 영업이익을 갱신할 걸로 기대되죠. 이게 알리글로의 힘이 좀 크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피이알도 스무 배밖에 안 되니까 마진율까지 계속 올라간다라고 하면 녹십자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재무 차트를 보시더라도 사실상 녹십자 기준에서 봤을 때는 정말 오랜 시간, 제가 보기에는 거의 이천십 년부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진짜 십오 년 가까이 하락 추세를 보여주면서 영업이익이 줄고 있었습니다. 정말 오랜 동안 올라간 적도 있지만 다시 고꾸라지면서 영업이익이 진짜 최바닥을 찍었죠. 이제 바닥 찍고 올라가는 시점이 올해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주가도 정말 오랜 시간 이 수준에 머물러 있었는데 이렇게 한 번씩 튀는 상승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봐요. 못해도 그래도 한 이십만 원 위로는 올라오지 않을까 저는 기대하거든요. 녹십자가. 이번에 이익 개선이 좀 뛰는 걸 감안해 봤을 때는 그래도 영업이익이 이번에 많이 올라오게 되면 일천억대인데 과거에 좀 영광을 되살릴 수 있을 만한 수준이에요. 이천구 년 정도 영업이익이니까. 이런 점을 고려해 본다라고 하면 순이익 같은 경우에도 크게 올라갔을 때 감안해 보면 지금 수준에서 주가가 그래도 이십만 원 언저리까지는 갈 것 같고 그 위로 가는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 최근에 계속 이평선, 이백일선 저항에 맞아서 제대로 못 올라가고 있는데 이걸 뚫고 나서부터 좀 속도가 붙을 걸로 예상이 돼요. 고점 대비해서 조정이 충분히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뇌전증 치료제죠. 엑스코프리, 셈바메이트죠. 판매가 미국에서 본격화되면서 작년부터 막 적자였다, 잠깐 흑자였다 왔다 갔다 했는데 작년부터 제대로 이익이 터졌습니다. 구백억대, 올해 천오백억대, 이천구백억, 내후년 사천억. 일회성 이익으로 이천사백억을 좀 많이 찍혔는데 올해 천오백억, 내년 이천육백억, 내후년에 삼천육백억. 거의 영업이익이랑 거의 비슷하게 순이익이 찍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익 개선이 일단 상당한 것도 상당한 건데 부채 비율도 크게 문제되지 않고 마진율이 미쳤어요. 십칠 퍼센트대에서 시작해서 영업이익률이 이십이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까지 갑니다. 순이익률도 삼십이 퍼센트가 나오니까 삼십 퍼센트대 마진율이면 피이알이 스물한 배, 이거는 프리미엄이 거의 부여가 안 되어 있다고 봐요. 저는 서른 배 정도까지는 가야 된다고 보고 지금 시점에서 주가가 아무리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가야 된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가치를 산정하게 되면 시총이 지금 이익 대비해서도 제대로 안 나오고 있는 수준이라고 봐요. 물론 플랫폼 기업들, 알테오젠이나 리가켐, 에이비엘바이오 이런 기업들이 진짜 어마무시한 괴물 같은 기업들이라 그렇지 지금 에스케이바이오팜이나 녹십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설명드리는 에이치케이노엔도 아, 쟤네가 올라가서 좀 아쉽다 하면 후발주자로 얼마든지 눈여겨볼 만한 기업이라고 봅니다. 사실 에이치케이노엔 같은 경우에도 꼭 눈여겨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은데 에이치케이노엔 지금 매물대를 제대로 돌파를 했다라고 보진 않아요. 저는 지금 현재 오만 원 정도 수준이 상징적인, 한 오만 원 정도 가격대가 상징적인 매물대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사만 오천 원 가격대랑 그리고 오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이 구간이 지금 계속 저항을 맞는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를 어떻게 돌파할 것이냐, 이게 저는 관건이라고 보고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대 매물대를 돌파하게 되면 그때부터 추세가 강력하게 몰아칠 걸로 봅니다. 녹십자, 알리글로나 에스케이바이오팜의 그 엑스코프리처럼 에이치케이노엔도 케이캡의 미국 진출, 임상 통과가 진행되면서 거기에 따른 이익이 크게 기대가 되고 있죠.
매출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기업이고 한번 영업이익이 잘 나왔을 때 에이치케이이노엔 같은 경우는 상장 전에 천이백억대도 나오고 그랬는데 상장하고 나선 계속 오백억대, 육백억대, 팔백억대 이렇게 나왔어요. 계속 상장 이후로 영업이익이 성장을 했는데 상장 전에는 이 정도까지도 나왔다라는 거죠. 이제 상장 전에 순이익 수준까지 작년에 달성을 했고 올해는 상장 전 순이익도 넘어섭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내년, 내후년으로 가면 상장 전에 영업이익을 뛰어넘죠. 순이익도 일천억을 달성할 걸로 기대되고요. 지금 부채 비율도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질 걸로 기대되고 마진율도 십일 퍼센트대 후반 그리고 팔 퍼센트 후반까지 올라갈 걸로 기대됩니다. 피이알은 열한 배고 피비알은 영 점 팔 배까지 떨어지니까 에스케이바이오팜이나 이런 기업에 대비해서 그렇게 높진 않아서 피이알을 고평가하되 산정해주는 거는 적합하지 않죠. 지금 에스케이바이오팜하고 비교하면 적절하다고 봅니다. 지금의 피이알은, 아, 근데 둘 다 피이알은 저평가돼 있다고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점을 고려해보면 지금 늘어나고 있는 이익 개선을 고려해봤을 때 에이치케이이노엔 주가는 너무 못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성장 랠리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 라고 보입니다. 미국이 금리 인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정말 좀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시점이 나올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점을 감안하면서 보시는 게 중요하겠다 말씀드리고요. 구독자분들, 주식 투자할 때 기준점 잡기 어려우시죠? 저희 텔레그램에서는 종목 추천부터 시황 브리핑, 기초교육, 각종 리포트 자료까지 모든 걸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공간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정말 아까워요. 하단 더보기, 고정 댓글, 채널 홈에서 링크 확인하시고 꼭 혜택 받아가세요. 구독 안 하신 분들, 새로 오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보답드릴게요. 댓글 하나하나가 제게는 큰 힘이 되거든요. 짧게라도 응원 한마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진정성 있는 마음으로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을 읽는 남자 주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